창문을 닫아주시고 <laughs> 옆 사람하고 같이 시작. 혼자 웃는 것보다 함께 웃을 때가 더 높아지고 웃음 효과도 33배까지 많아진대요. 우리는 이렇게 웃어도 코로나하고 이런 거 다 이겨내잖아요. 지금은 코로나가 비실비실비실거리고 독감도 비실비실인데 웃으면 독감도 안 걸립니다. <laughs> 선생님 보세요. 웃어가지고 독감도 안 걸리잖아요. <laughs> 사랑이 비를 맞아요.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전국 노래자랑 일요일 날 지난주 보니까 배경서 나왔습니다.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네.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왜 나를 미워했나요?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. 사랑이 비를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오늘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?
왜 나를 미워했나요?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새해를 맞아요. 박수! 오늘 이틀 동안 비가 많이 왔어요. 진짜 많이 왔어요. 겨울비치고는 많이 왔고 내일부터 또 추워진답니다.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세요. 지난주는 우리 큰아들이 그 며느리들 하고 와서 내려왔어요. 또 갔다고 그래서 6명이 우리 집에서 밥 먹었습니다. <laughs> 진짜 좋았어요. 이때까지는 많이 모여 4명이 모여서 먹었는데 여자 둘이가 그것도 젊고요. 같이 먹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같이 먹고 했는데 <laughs> 나이 50도 안 돼가 시아버지가 되고 <laughs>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자녀 잘 되고 손자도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외쳐봅시다. 주먹 쥐고 내 인생은 원더풀, 내 인생은 뷰티풀, 내 인생은 powerful, full full full. 아자 아자 아자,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박수 치고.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잘 펴지고 날마다 집안에 좋은 일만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합니까?